등불, 권능을 체험하려면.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다양한 만남을 경험합니다. 한 권의 좋은 책을 만남으로 삶의 전환점을 맞는가 하면 좋은 스승을 만나 인생의 향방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수많은 만남 중에서 가장 특별하고도 소중한 만남을 꼽으라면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일 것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제자들은 이 사람이 소경으로 난 것이 네 죄로 인함이오니까, 자기오니까, 그 부모이오니까 라고 여쭙지요. 예수님께서는 누구의 죄로 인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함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소경의 눈에 바른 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명하십니다. 그가 순종하니 눈이 밝아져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려면 소경되었던 사람처럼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 역사를 인정하며 사모해야 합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시편 십팔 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품 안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지내다 오늘 거룩한 주일 찬양과 기도와 말씀 가운데 충만히 예배할 수 있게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은 참된 복을 쫓는 어린이 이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제목으로 공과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건강의 축복, 물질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진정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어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영혼이 잘되어 만사형통한 축복을 받으며 가장 아름다운 천국 새 예루살렘 성을 소망하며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만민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아멘.
참된 복을 쫓는 어린이. 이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참된 복을 받을 수 있는 친구는 누구일까요? 은혜가 학교 친구들에게 함께 교회 가자고 전도했어요. 일요일에 티비 봐야지. 교회 갈 시간이 어디 있니? 가족들이랑 놀이공원에 가기로 했어. 아빠가 맛있는 거 많이 사주신대. 정말이니? 나도 교회 가고 싶었는데 고마워.
여러분은 친구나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나요? 또한 영적인 것을 사모하고 있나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것을 기뻐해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마음이 가난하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왜 가난한데 복이 있다는 것일까요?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돈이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자존심이나 교만, 이기심, 욕심 등이 없어 마음이 가난하다는 의미지요. 여러분은 내 친구는 정말 착한데 전도해도 듣지 않아요 하고 고민한 적이 있나요? 아무리 착해 보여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아니지요. 겉으로 보기에 나쁜 행동을 하지 않아도 마음의 미움, 짜증 등 악이 있으면 마음이 부요한 사람이에요. 마음이 부요한 사람은 스스로 착하다고 생각하거나 자기에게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해도 듣지 않아요. 자기 생활에 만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도 않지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복음을 쉽게 받아들여요. 누가복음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이 잔치를 열고 많은 사람을 초대했어요. 잔치를 시작할 시간이 되어 초대한 사람들을 모셔오라고 종들을 보냈지요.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 모두 이런저런 이유로 바빠서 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잔치를 베푼 주인은 급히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종들을 보냈어요. 그곳에서 만난 가난한 사람들과 눈먼 사람들, 다리를 절룩거리는 사람들을 데려오겠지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천국잔치에 초청받은 사람들을 비유하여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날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쉽게 복음을 받아들이지만 마음이 부요한 사람은 여러 이유를 대며 거부해요. 누가복음 십육 장을 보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있어요. 부자는 날마다 잔치를 베풀 정도로 재산이 많았어요. 아무런 부족함이 없었기 때문에 굳이 하느님을 찾지 않았어요. 그러나 거짓 나사로는 가진 것이 없었어요. 게다가 질병으로 고통받으며 부잣집 대문 앞에서 구걸하며 살았지요. 하지만 마음이 가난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아 만났어요. 결국 나사로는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가고 부자는 세세토록 지옥불에서 고통받게 되었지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영적인 것을 사모해요. 여러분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 중 누가 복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부자와 같이 많은 재산과 권세를 가지고 호화롭게 사는 것이 복일까요? 아니지요. 비록 이 땅에서는 가난하게 살아도 나사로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진짜 복이에요. 이 땅에서의 생활은 잠시 잠깐이지만 천국은 영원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나사로처럼 질병으로 고통받으며 가난하게 살아야 구원받는다는 말씀은 결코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에게 부요함을 주시기 위해 친히 가난한 길을 가셨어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건강의 축복, 물질의 축복을 받을 수 있어요. 진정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영적인 것을 사모하기 때문에 영혼이 잘 되어 만사 형통한 축복을 받으며 가장 아름다운 천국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 있어요.
학습 활동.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믿지 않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주님을 전해요. 메가폰을 만들어 전도하는 연습을 해보아요. 준비물: 색상지, 색종이, 스티커, 풀, 가위. 색상지를 말아서 메가폰 모양으로 만든다. 색종이나 스티커로 메가폰을 꾸민다. 손잡이를 만들어 붙인다. 메가폰에 주님 믿으세요! 라고 외치며 주님께 받은 사랑을 이야기한다. 어떻게 전도하면 될까요? 그림을 보며 친구와 역할극을 해보세요.
영수야, 팔 괜찮아? 많이 놀랬겠다. 크게 다치진 않아서 다행이지. 근데 팔이 얼른 나아야 할 텐데 걱정이야. 에구구, 팔이 걱정되구나. 영수야, 예전에 나 다리 부러졌을 때 빠르게 회복했던 거 기억나? 그때 엄마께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라고 해주셨거든. 그래서 기도하고 예배도 잘 드렸더니 빠르게 회복된 거야. 뿐만 아니라 그 후로도 하나님 믿고 기도생활 잘했더니 사고 날 뻔한 상황에서도 지킴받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잖아. 뭐? 그게 정말이야? 내가 다니는 교회 신문이야. 영수도 하나님 믿고 기도하면 빠르게 회복될 수 있을 거야. 고마워. 잘 읽어볼게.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창조의 신비. 지구에 나타난 하나님의 창조의 증거 넷째, 지구의 보호막. 지구에 나타난 창조의 증거 넷째는 지구에는 보호막들이 있습니다. 첫째, 자기권. 태양계의 행성들은 태양으로부터 빛과 열을 공급받습니다. 이때 생명체의 해로운 방사능을 가진 작은 입자들도 함께 발산하는데 이를 태양풍이라고 합니다. 만약 이 태양풍이 이 지구에 직접 닿으면 지구에는 생명체가 살 수 없게 됩니다. 지구는 그 자체가 거대한 자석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과 밴 앨런대라고 하는 자기권이 지구를 감싸고 있어서 태양풍의 유해한 방사성을 차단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지구에서 인간을 경작하시려고 이처럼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오존층은 지표면으로부터 이십오 킬로미터 높이에 있는데 이는 태양으로부터 오는 자외선을 많이 많이 걸러줍니다. 사람이 햇볕을 쬐면 피부가 타는 것이 바로 이 자외선 때문입니다. 만일 오존층에서 이 자외선을 거르지 않는다면 과도한 자외선으로 인해 피부에는 피부암 등 심각한 질병이 유발됩니다. 그런데 오존층에서 자외선을 걸러주니 일부만 지표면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약간의 자외선은 우리 인체에 비타민 D가 생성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지구의 대기권.
대기권에는 우주 공간으로부터 매일 수천만 개의 운석이 날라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운석은 대기권에서 타서 사라집니다. 어쩌다 한 번씩 미처 다 타지 않는 운석이 지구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뿐이지 매일 수천만 개의 운석이 지구 이곳저곳에 떨어진다면 이 역시 생명체에 해로운 영향을 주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지구에 여러 안전장치와 보호막을 만드시고 생명체가 살 수 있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 전옥순 권사에게 예기치 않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을 하려고 딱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왼쪽 눈에서요 눈물이 주룩주룩 쏟아지는 거예요. 이것도 그냥 뭐 물방울처럼 쏟아지는 게 아니고 그냥 주룩주룩 내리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왜 눈물이 나는 거지? 그러고 이제 닦았어요. 이제 그 일하는 순간에 몇 번을 그러는 거예요. 이제 입이, 입을 열면, 입을 안 열면 괜찮은데 입을 열면 이 입이 우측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안과를 갔어요. 이제 눈이니까 이제 어머니 눈이 안 감겨요. 딱 그러는 거예요. 깜짝 놀라갖고 왜 눈이 안 감겨요? 그래서 눈물이 흐르기 때문에 저는 눈물을 닦고 그랬기 때문에 이게 눈이 안 감긴 걸 제가 몰랐어요. 이제 마스크 좀 벗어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에 보세요 그러니까 우어 이렇게 틀어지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틀어지는 거예요. <laughs> 원장님 그러시는 거예요. 안면마비가 왔네요. 그래서 그러더라고요. 집에 와갖고 제가 이제 가만히 내가 생각을 했어요. 분명히 이유가 있을 텐데 아버지는 그냥이 아니다. 지금 아버지가 사랑에 터치를 하신 것 같다. 이제 내가 아버지만 하실 수 있다. 이제 그 마음이 딱 정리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이제 그래 내가 아버지만 의지하자. 여지껏 목자의 권능으로 목자의 공간 안에 살았듯이 이렇게 아버지만 의지하자. 이제 그러고
할렐루야. 전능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기도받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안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마비된 것도 풀어지고 일어나 걷고 뛸지어다.
간절하게 받았더니 저녁에 자고 나니까 월요일날 그렇게 많이 이제 좋아져 버린 거예요. 이제 구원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 아버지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초등부 사 학년 김찬식입니다. 저는 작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성경을 두 번 통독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기 전까지 매일 성경을 읽었는데요. 이렇게 조금씩 읽다 보니 어느새 두 번을 통독하게 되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성경을 읽으면 하루가 즐거워져요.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지혜를 주시니 집중력도 생기고 학교 공부도 열심히 하게 되어요. 성경 통독 시상도 받아서 행복했어요. 우리 집 근처에 있는 보라매공원에서 인라인스케이트를 배우고 있어요. 아직은 초보이지만 열심히 연습하니 곧 실력이 늘 거예요. 오늘은 아동 예배실에서 초등부 친구들을 만난 날이에요. 예배 후 지도교사님들과 함께 공과를 했어요. 요셉처럼 지혜롭고 믿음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송혜서랑 동생 준서가 특송했어요. 우리도 함께 찬양하고 율동하며 즐거운 시간이 되었어요. 이번 달 생일을 맞은 친구들을 축하해 보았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이성빈, 최경원, 박지연, 양수진이에요. 생일을 맞은 친구들을 위해 고유민 친구가 삼행시를 지었어요. 친구들아, 친구들도 성경 읽기 함께해요. 안녕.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는 힘이 없고 겁이 많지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계시니 나는 강해질 수 있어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 내게 주신 사명 주님 의지하며 기쁨으로 섬기겠어요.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는 힘이 겁이 많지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계시니 나는 강해질 수 있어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셔. 내게 주신 사명 주님 의지하며 기쁨으로 섬기겠어요. 내게 주신 사명 주님 의지하며 기쁨으로 섬기겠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